소개해드릴 프라모델은 클럽G 한정 화이트 딩고 부대사양 짐과 양산형 건캐논입니다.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총 12장의 runner가 들어있으며 이중 양산형 건캐논에는 6장의 runner가 사용됩니다. 한정으로 변경된 부분에 대한 설명서가 추가되어 있으며 설명서도 기존 건캐논 양산형의 설명서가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우선 건캐논 양산형 조립을 위해 runner를 개봉하겠습니다. 기존 일반판에서 사출색만 변경되어 있습니다. WD runner 중 1번만 짐과 나누어 사용합니다. Clear blue runner는 일반판과 가장 큰 차이점으로 일반판에서 분할이 되었지만 스티커 처리한 바이저를 한정에선 clear 부품으로 변경해 주었다는 점입니다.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 건캐논 양산형은 일령전쟁 말기에 배치된 중거리 지원용 MS로 양산 검토 모델기입니다. 부품의 대부분을 후기 생산형 짐 커맨드와 공용하여 생산성을 향상시켰습니다. 저반동 cannon포는 반격납식으로 이동 및 근접전투 등에서 유용합니다. 건캐논의 양산형으로 알려진 것 외에도 짐캐논 등이 있으며 짐이 건담의 양산형인 것처럼 건캐논 양산형은 건캐논의 간이 양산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양산은 보류되고 맙니다. OVA 기동전사 0080 주머니 속의 전쟁에서 중거리 지원 MS로 등장. 스펙상으론 건캐논에 뒤지지 않으나 캠퍼에게 쉽게 당하고 맙니다. 화이트 딩고대 소속 양산형 건캐논은 딩고부대의 special 컬러로 변경된 것이 가장 큰 특징이며 드림캐스트 게임 기동전사 건담 외전 콜로니가 떨어진 땅에서 중반 이후 플레이어 기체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도 게임 타이틀은 가지고 있는데 제대로 플레이를 해보질 못했네요.
게임 리뷰를 검색해보면 콕핏에 탑승한 형태의 FPS 시점이지만 적 기체를 lock on하고 대시 이동으로 빠르게 접근, 백병전을 펼치는 등 단순한 게임은 아니라고 하며 짐 소대를 지휘하는 소대장이란 설정 아래 나머지 두 대의 기체에 명령으로 이동, 정찰, 교전을 시킨 뒤 플레이어는 멀리서 스나이퍼 모드로 저격 지원이 가능한 플레이도 펼칠 수 있는 개성적인 게임이라고 합니다. 아쉽게도 드림캐스트로만 나왔었는데 이후 플레이스테이션 3에서 기동전사 건담 사이드 스토리즈에 수록되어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저는 둘 다 가지고 있는데 소장만 하고 플레이를 못하고 있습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구입할 수 있는 경제적 여유는 되지만 실제 플레이할 시간이 없다는 게 현실입니다. 그 이전엔 반대의 상황이었죠. 완성입니다. 전체 모습입니다. 전체 구성입니다. 라이플이 전부입니다. 남는 부품입니다. 클리어 블루의 남은 머리 부품으로 여분의 머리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없기 때문입니다. 포신의 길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오래전에 나온 구판이라 역동적인 자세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리바이브 건캐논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리바이브랑 비교할 정도는 아니지만 양산형의 디자인과 색상이 좀 더 사실적인 것 같습니다. 원조와 함께라면 이런 모습이었을까요?
일반판 양산형 건캐논과 크게 다른 점은 머리의 바이저가 투명이라는 점입니다. 그 외엔 사출색의 변경이 전부이며 가동성은 요즘 kit과 비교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게임에 등장했던 화이트 딩고팀 및 건캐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드립니다. 취미가의 시간이었습니다.